내 허브 내 다리도 주지 마. 김- 김한나 옆모습 보여줄까? 김한나 아빠 보고 스마일. 아빠 김한나 보고 웃겨주세요. 애 괴롭혔다고 내 혼나게 하지 말고 웃는 모습을 좀 찍어주세요. 앉혀놓고 찍을까? <laughs> 호미 주세요, 호미. 김한나 풍뎅이도 잡으러 가고 오늘 오늘 밭에 가서 호미도 호미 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서 뒷마당에 김한나 오이도 따고 풀도 매. 알았지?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가서 오늘 <laughs> 웃기는 웃기는 김한나. 오늘 풍뎅이도 잡아. 풍뎅이 엄마가 줄게요. 자, 오늘 밭에 가서 풍뎅이도 잡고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 고추도 따고 풀도 매고 당근도 캐고 오늘 밭에 가서 좋대요. 밭에 가는 게 좋대요. 밭에 가자. 김한나 시골에서 컸으면 엄마 어릴 때처럼 어? 밭에 가서 맨발로 막 놀았을 텐데 바지 이렇게 막 걷어 올려가지고 김한나 이봐 일하러 가려면 바지도 <laughs> 김한나 넘어지면 어떡해. 자, 일하러 가자 오늘. 엄마랑 일하러 가자. <laughs> 아빠는 자꾸 뭘 찍어요. 빨리 빨리 밭에 가자. 이렇게 다리 저 이거 걷어가지고 밭에 가자. 김한나 밭에 갔다 와야 맛있는 찌개에 밥도 먹지. 자, <laughs> 김한나 시골에서 컸으면 어떻게 섰을까? 어? 엄마가 상상해보네. 에? 에? 어? 김한나 옛날에는 밭에다가 애기 눕혀놓으면 호랑이가 물어간다는데. 어? 김한나. 어? 김한나 물어갈 벌써요? 헉, 어머나. 어머나. 어, 어떡해. 아, 그게 아니고 좋아요, 어머니. 팔이 없었고 시원해가지고요. 요, 아, 요즘 너무 더워서요. 연두색 입히기 너무 좋아요, 어머니. 안 그래도 어머니 죄송해요. 맨날 이것만 입어서 지겹다 막 그랬어요. 아, 아. 아니에요, 어머니. 얘 밖에만 나가면 인기가 되게 좋아요, 어머니. 사람들 다 얘기 걸고요. 버스 타면 할머니, 할아버지 막 언니, 오빠들 다 이쁘다 하고요. 애기 이쁘니까 와서 서로 만져보고요. 횡단보도 건너는데 웬 아주머니가 자기 애, 자기 딸도 애기 놓는다고 막. 애기, 이 애기는 너무 예쁘다면서 막 이러고. 의사 선생님이, 여자 선생님이 이렇게 담당 의사가 그, 그 뭐지? 휴가 가셔가지고 <laughs> 바뀌었는데, 전공의가 바뀌었는데 애기